우선, 우선 이제 컴퓨터가 완전 새 거니까 네, 압축 파일로 반디집을 받을게요. 물론 뭐 알집이나 다른 거를 뭐 받아서 쓰셔도 개인 자유긴 한데 어, 반디집이 제일 무난하더라고요. 개발하면서. 음. 특히 이제 자바 같은 거 하다 보면 나중에 jar 파일이나 이런 거를 좀 이제 쓰실 일이 있는데 이제 알집을 쓰면 간헐적으로 좀 충돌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 jar 파일을 압축으로 인식을 해서 충돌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는데 뭐 반디집은 좀 쓰기가 제일 무난합니다. 뭐 누가 더 좋다라는 말은 제가 좀 말은 아낄게요. 네, 저는 주로 반디집을 씁니다. 반디집 써요. 그래서 이제 다운로드를 받았고 그 받은 거를 여기 그 워크에 디제이 리안에 올려놨어요. 음. 그래서 이 반디집을 이제 더블 클릭해서 설치를 합니다. 어, 설치하고 설치하는 거 뭐 금방 하죠. 뭐 닫으면 되고 뭐 쿠팡 바로가기 아이콘 추가할 건데 뭐 쿠팡 좋아하시면 추가하시고 쿠팡 안 좋아하면 안 추가하세요. 음, 확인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뭐 이런 거 뭐 적용할 거냐? 네, 적용하고 뭐 기타 압축 파일에서 jar 이렇게 돼 있는데 이 jar 파일 이런 거는 당연히 추가하면 안 되겠죠. 음, 이런 거는 체크하지 마시고 원래 있는 것만 하세요. 원래 있는 것만. 그래서 확인하시고 여기 그 반디집 음, 열립니다. 다시 끄시면 되고. 자, 그 다음에 이제 뭐 필요하다. 어, 제가 이제 추천해주는 이 웹브라우저, 이 브레이브가 필요하면은 그냥 뭐 브레이브 다운로드 누르셔도 되고, 나는 뭐 여기 파란 색깔 사자가 좀 귀엽다. 음, 나는 주황 색깔 사자보다는 파란 색깔 사자가 귀엽다 하면은 브레이브 베타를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. 어, 베타 버전 받으시면 돼요. 그래서 일단은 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브레이브를 기본으로 쓸 것 같고, 뭐 개인 취향이니까 뭐 크롬을 쓰시든 엣지를 쓰시든 뭐 다 존중합니다. 존중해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수업 때 사용하는 도구는 ZoomIt이라는 건데요. 그러니까 화면 확대하고 글자 쓰고 막 이런 거예요. 음. 그래서 이제 뭐 구글에서 ZoomIt 이렇게 해서 메뉴에 ZoomIt 들어가서 어, 다운로드 받았고요. 뭐 압축 풀어서 바로 쓰시면 돼요. 압축 풀어서 바로 쓰시면 됩니다. 그래서 ZoomIt 더블 클릭해서 쓰고 처음에는 agree 이런 거 나오는데 나중에는 그냥 됩니다. 그래서 OK 누르면은 컨트롤 일 번 누르면 화면 확대, 컨트롤 사 번 누르면은 커서랑 확대, 컨트롤 이 번 누르면은 뭐 이거 쓰는 거, 뭐 한글도 이제 되죠. 음. 그 다음에 이제 뭐 컨트롤 삼 번은 타이머. 그 다음에 컨트롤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화면 녹화인데 이게 좀 지금 잘 안 되네요. 음. 하여튼 뭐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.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 드린 거는 요 ZoomIt이라는 툴, 그 다음에 여기 웹브라우저 두 개랑 반디집, 음, 이렇게 두, 이렇게 소개해 드렸습니다. 여기까지는 뭐 특별히 무슨 뭐 원리를 얘기하거나 어떠한 뭐 그 수업 이런 게 아니고요. 그런 게 아니고 뭐 여러분들이 이제 컴퓨터 쓰시면서 뭐 이런 게 있으면 좀 편하실 거예요 라고 해서 이제 짜잘짜잘하게 알려드리는 겁니다. 음. 짜잘짜잘하게 알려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ZoomIt 알려드렸고, 그 다음에 여기 웹브라우저들, 뭐 크롬은 뭐 여러분들 다 아시니까 그냥 넘어가고, 이거는 그냥 광고 좀 차단해 주는 거니까 쓸 사람 쓰시라 이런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수업할 게 오라클이랑 에스큐엘인데 이건 좀 이따 좀 이따 제가 소개할게요. 반디집 ZoomIt 했고 그렇습니다. 혹시 지금 너무 빨라서 뭐 하나도 못 알아들었다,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, 내지는 도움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 있나요? 예. 뭐야? 여러분 혹시 공유 폴더 다 안 되시나요? 자, 그러면은 어, 당황스럽네. 일구이일육팔에 영 점 팔십인데 왜 나만 되지? <laughs> 자, 윈도우 R키를 누르고 이거 한번 쳐보실래요? 다시 한번. 근데 지용님은 제가 안 되는 거 확인은 했는데 한번 이렇게 들어가 보세요. 싹 다 안 되는 건지 되는 사람 안 되는 사람 따로 있는 건지 봅시다. 어, 일단은요. 그 컴퓨터를 제가 한번 그럼 재부팅을 좀 할게요.